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입니다. 네. 선생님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라는 진짜 기분 좋은 댓글을 어제 제가 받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 막 남겨주시면요. 제가 마치, 어, 너무 좋은 분들이랑 같이 우리 마을에서 아이를 키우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내가 가진 걸 나누어 드렸는데 너무 고마워하시고 또 더 좋은 걸 나누어 주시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들어서 정말 기분 좋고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 목요일에요. 저랑 이제 저희 남편 초등 자기주도 공부법 같이 썼거든요. 쓰면서 이제 저희가 아이들 자기주도 공부에 대해서 라이브 강연을 준비했어요. 홈플러스 문화센터에서 주관해 주시고요. 어, 천 원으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아직 신청 못 하셨다면, 모르고 계셨다면 네, 영상 아래 설명란에 신청할 수 있는 링크 둘 테니까요. 꼭 반가운 분들 많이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반가운 분들 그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라면 한 번쯤 고민해 봤을 법한 우리 아이에 대한 고민 중에 이 고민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우리 애는 왜 이렇게 끈기가 없지? 라는 겁니다. 누굴 닮아 저렇게 끈기가 없지? 혹은 날 잘못 닮아 저렇게 끈기가 없네? 라는 마음이 드실 거예요. 아이가, 어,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제 공부에서만큼은 좀 진득하게 하기로 했으면 좀 다만 얼마간이라도 좀 진득하게 공부를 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따로 말하지 않아도 쭉 이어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이렇게 그걸 통해서 아이가 엉덩이 힘도 생기고 실력도 좋아지고 성적이라는 결과물도 나오고 하면 좋겠다라고 누구나 바라는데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으면 대한민국의 모든 초등 어머님들은 다 좌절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아이는 원래 끈기가 없어요. 끈기가 있는 게 비정상, <laughs> 네. 끈기가 없는 게 정상. 우리 아이 지금 정상이시죠. 아마 아이한테 끈기 없는 모습을 보면서 실망하신 적 많으셨을 거예요. 아, 왜 저래. 시작할 때 분명히 막 굉장히 의욕적으로 해놓고는 저렇게 흐지부지 된다라고 생각하시죠. 네. 아이의 그런 모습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우리 나라는 사람, <laughs> 그냥 엄마라는 나라는 사람, 혹은 내 남편 있잖아요. 혹은 뭐 내 친구들 한번 쭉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저희 아이가 끈기 없는 모습을 보여서 너무 실망도 하고 고민도 하고 이걸 어떻게 고치지? 어떻게 끈기를 가지게 할까를 고민했다 보니까 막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어, 제 모습을 먼저 보게 됐어요. 끈기라고는 정말 요만큼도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 다이어트 막 야심차게 엄청 자주 시작해요. 시도해요. 그런데 한 삼 박 사 일 정도 가요. 많이 가면 삼 박 사 일, 뭐 하루 이틀 안에 흐지부지 되는 것도 되게 굉장히 부지기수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유튜브를 끈기 있게 올리거나 책을 막 끈질기게 쓰고 있거나, 이것들은요, 제가 시도했던 몇 배 넘는 더 많은 다양한 일들 중에서 간신히 몇 개 건진 꾸준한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마다 다 꾸준하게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제가 하고 있는 일들, 일들은요, 제가 야심차게 시도했던 정말 수십 가지도 넘는 일 중에 간신히 몇 개 건진 일들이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것들은 그냥 끈기 없이 흐지부지 돼버렸어요. 좀 하는 둥 싶더니 일주일도 못 가고 한 달도 못 가고 그냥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나 싶게 사라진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뭐 뭔가 이렇게 꾸준히 하는 것처럼 보이죠? 지금도 저는 계속 새로운 걸 시도하면서 흐지부지 흐지부지 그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모습을 돌아보니까 아이를 탓할 게 아니더라고요. 아이들은 심지어 어른보다 더 의지력이 약하잖아요. 그쵸? 아직 뭔가 자기가 이 공부라는 것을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거나 왜 해야 되는지 목표를 뚜렷하게 알고 있거나 아니면 정말 자기가 좋아서 진짜 좋아서 이 공부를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의지가 어른보다 약할 수밖에 없고요. 좋아서 하는 일을 하고 있거나 목표가 뚜렷하거나 혹은 진짜 이 일에 왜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 그런 어른들의 의지보다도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시작할 때는 기분 좋게 야심차게 정말 신나서 시작하지만 조금 힘들고 조금 귀찮아지고 뭐 좀 하다가 지겨워지면 이내 그만두는 게 사실 아이들 정상이에요. 그냥 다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다 그렇고 우리 아이도 그래요. 그렇다면 이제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라 이게 아니라요. 그 와중에 끈기를 가지고 정말 지그시 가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분명히 있잖아요. 저 보세요. 유튜브 이제 이 년 넘어가거든요. 지그시 가잖아요. 이렇게 가게 만드는 아이도 공부를 한다면 마치 이은경 선생님이 유튜브 하듯이 저렇게 좀 지그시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라면 어, 지금부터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는 죄가 없다. 아이는 원래 끈기가 없는 존재다 라는 전제하에 초등 시기의 아이들의 끈기는 부모가 어느 정도 많이 좌지우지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실은 저를 포함한 많은 어머님들이 좌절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애가 끈기 없는 모습을 보인 게 엄마 탓이다라고 들릴 수 있거든요. 엄마가 끈기가 없어서 애도 하다 말고 하다 말고 흐지부지 되고 막 <laughs> 네, 어, 언제 했냐는 듯이 막 또 안 하고 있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그러니까 좀 엄마가 잘못해서 지금 이렇게 아이가 흐지부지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저도 그랬던 적이 많습니다. 저희 아이들에게 시도해서 성공한 어떤 결과물, 성공한 그런 과목들도 많지만 정말 많아요. 저는 제가 했던 거에 비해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지고 온 과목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어, 실패한 과목은 두 배가 넘어요. 네, 제가 뭐 이것저것 시도 안 해본 게 없어요.
좋다는 거는 다 시작해요. 제가 시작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실천, 제가 실천 강조하죠. 실천, 어마어마하게 실천을 해요. 막 딱딱 보잖아요. 그럼 어, 이거다, 이거다 하면서 막 바로 사고, 막 바로 시작하고 엄청나게 실천력이 강한데 문제는 이제 일주일도 못 간다는 거죠. 그런 저의 모습을 알고 있기 때문에 좋다는 걸 여러 가지 시도하지만 그 중에 끈질기게 가고 있는 것들은 몇 개 안 된다라는 걸 저도 알고 있고, 저희 아이들도 하다가 흐지부지 되는 저의 그런, 그런 어떤 성향, 습관 이런 것들을 알고 있고, 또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것도 알고 있고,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지금은 같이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인데, 엄마도 이제 완벽할 수 없잖아요. 그래, 엄마가 끈기는 좀 없다. 근데 엄마가 하려고 잘해보려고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고 노력은 한다. 그래서 이것들 솔직하게 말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애들도 이제 알아요. 엄마가 끈기는 좀 없잖아 라고 <laughs> 하는데요. 네. 이제 끈기가 있으면 좋아요. 근데 없다고 본인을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그거 말고도 좋은 점은 정말 많아요. 지금 영상 보시는 어머님들, 내가 부족한 점 너무 생각하지 마세요. 엄마의 끈기가 아이의 끈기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초등 시기를 뒤집어서 생각하면 우리 아이에게 끈기라는 걸 경험하게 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라는 거예요. 지금은 아이가 엄마 말을 어느 정도 수용하고 엄마가 해보자 라고 하는 걸 으쌰 하고 따라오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끈기라는 걸 경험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어요. 엄마라면. 네. 그래서 끈기라는 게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아이들은요, <laughs> 저는 아이마다 다 다르다는 걸 어디서 실감을 하냐면, 학년 초에 아이들에게 이제 한 달 정도 어, 자기가 맡은 역할, 교실 안에서 역할이 있어요. 일 인 일 역할이라고 해서 이제 어떤 아이들은 신발장을 관리하고, 어떤 아이들은, 어, 우유 먹은 거, 우유팩을 관리하고, 어떤 친구들은 칠판 지우개를 관리하고, 어떤 친구들은 또 뭐 사물함을 관리하고, 청소함을 관리하고, 이렇게 다 역할을 준단 말이죠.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진짜 한 달 내내 아무 말 안 해도 그냥 꾸준히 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이내 한 첫 주 반짝 열심히 하고 그 다음부터 흐지부지 되는 아이들도 있어요. 아이들마다 다 다른데요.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의 끈기를 가졌나를 파악하셔야 돼요. 이제 시켜보면 알아요. 예, 연산을 이번 주에 알아서 열심히 해봐. 요렇게 이렇게 계획 세워서 해봐 라고 했는데 아이가 오 일 내내 그냥 지그시 해요. 그러면 얘는 그 이상도 도전해 볼 수 있는 아이고요. 하루 이틀 정도 하더니 삼 일째부터 막 흐지부지 된다. 그럼 얘는 아직 일주일 이상의 어떤 그런 지속적인 공부는 무리가 있는 상황이에요. 얘한테는 당장 일주일, 한 달짜리 목표를 정해주고 무조건 달성해 라고 하지 마시고요. 하루하고는 다음날 무너지고 이틀하고 다음날 무너지는 아이들은 네 번, 다섯 번 정도 하는 게 목표가 되어야 돼요.
오 일 내내 혹은 칠 일 내내 꾸준히 하는 아이들은요, 그 이상의 아주 높은 목표 있죠. 아주 아주 약간 높은 목표. 그러니까 일주일이 가능한 아이들은 뭐 일주일이랑 플러스 이 일 정도, 혹은 일주일 플러스 이 일을 하다가 이 주일에 도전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늘려서 이번에도 또 흐지부지, 흐지부지 됐네가 아니고요. 내가 원래 흐지부지 되던 사람인데 내가 이번에는 엄마랑 같이 약속하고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끝까지 했어. 나 드디어 내가 약속한 대로 지켰어. 라는 그런 성공 경험 있잖아요. 내가 끈기가 없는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나도 끈기 있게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 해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 라는 걸 느끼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학원에서 안 해줘요. 어느 학원에 가도 아이가 아주 살짝 높은 목표를 가지고 도전하고 도전하고 그 결과로 성취감을 얻고 그래서 또 다른 목표를 세우고 가는 과정은 학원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아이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나아가면 좋지만 초등 시기에는 아이 스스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모라는 역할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아이의 끈기, 지금의 상황, 어느 정도 빨리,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쉽게 포기를 하는 아이인가를 파악한 다음에 그거보다 아주 높은 목표를 세워서 갈 수 있게, 근근히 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 그거를 해주자는 거예요. 그 정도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한테 넌 왜 이렇게 끈기가 없냐? 넌 왜 이렇게 엉덩이가 가볍냐? 너는 왜 뭐 툭하면 시작만 해놓고 끝이 흐지부지 되냐? 어, 너는 시작할 때는 열심히 한다고 하더니 왜 어느새 이렇게 또 엉망으로 해버리냐? 라고 아이의 그런 끈기 없음을 타박하기보다는요, 아이가 그, 그것을 목표로 삼고 달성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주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막 말씀드리지만 저도 아이 공부 끈기 없어가지고요. 지금 여러 가지 또 시도나 하고 또 실패, 시도하고 또 실패하는 중에 있어요. 네. 어, 저희 큰아이가 영단어를 외우는데요. 일주일에 이제 몇 개 정도 외워요. 많이는 안 외워요. 근데 이제 외우다 보니까 이걸 한 번은 점검을 하는 시간이 필요해서 주말마다 영단어를, 주중에 외운 영단어를 주말에 서로 점검을 해주자. 아이가 외운 걸 제가 점검해주는, 같이 앉아서 그래도 좀 약간 즐거운 공부처럼 해주기로 했는데 무려 삼 주나 지금 못하고 있어요. 시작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흐지부지도 아니고 시작해야지 해야지 해놓고는 우리가 둘 다 이게 막 뭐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지금 막 미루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준비하면서는 그래 맞아, 나부터 지금 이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일인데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영단어 외우는 거 주말마다 서로 퀴즈 내주기로 했던 거, 그거 이번 주말부터 실천하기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제 영상을 보고 나시고는요, 항상 한 가지씩 실천할 것들을 기억하시고 떠올리시고, 어, 우리 집 상황에서 실천해야 되는 것들을 하나씩 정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항상 영상을 준비를 하는데요. 오늘 실천하셨으면 좋겠는 거는 해야지 해야지 라고 미뤄왔던 거나 시작은 했는데 약간 흐지부지 돼서 지금, 어, 좀 그 이어가지 못하고 있는 과목들 있잖아요. 그게 줄넘기가 됐든, 네, 혹은 뭐, 어, 아이가 색종이 접기를 좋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접기로 했는데 그걸 못하고 있든, 아니면 타자 연습을 하기로 했는데 그게 중단된 상태이든 간에 뭔가 하기로 해놓고 시작은 했었으나 중단되어 있는 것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시작해보는 계기가 오늘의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의 끈기는 탓할 필요가 없고요. 엄마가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는 영역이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진짜 끈질기게 뭐든 될 때까지 해내는 그런 아이로 키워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아이, 네, 그런 엄마, 어, 일단 좋은 생각만 하시고요. 우리 될 놈 키우고 있다고 했잖아요. 될 놈들은 또 끈기도 있습니다. 그쵸? 네, 아이가 공부의 목표를 찾고 공부의 의미를 찾을 때까지는 부모님이 같이, 같이 달려주는 그런 끈기, 끈기의 경험으로 근근히 가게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 아이 <laughs> 흐지부지 됐던 과목 하나 찾아내 보셔가지고요. 어떻게 다시 언제부터 시작하면 좋을지 좀 생각하시고 생각하신 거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좋아요 이렇게 많이 눌러주시잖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